부터 화요일 밤을 책임지는 미스트롯 투
영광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아, 풍선 너무 예쁘다.
화밤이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지 벌써 첫돌 생일이 됐어요.
야, 여러분.
돌이야, 돌.
네.
정말 방송 하나도 못할 때 우리 만났잖아요.
<laughs>
맞아요.
멤버들.
그렇죠, 예.
네.
그때 한 분 한 분 나왔던 얼굴 다시 한번 확인해보세요.
예.
금요일 밤에
짜릿한 갈라쇼 금요일은
금요일은 밤이 좋아!
첫 돌 특집답게 그동안 화밤에서 백 점을 기록한 분들이 오십니다.
어머.
와! 아, 네.
반짝반짝하죠?
트롯계의 버터 오왕자입니다.
어. 기대돼요.
신성!
또 미끄러지게 준비하세요.
공식 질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어.
네.
어우.
자, 신성에게 화밤이란?
저는 그냥 사자성어로 표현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어?
활용 점정.
정, 잠깐, 정점.
정정요?
정점이요?
활용 점정.
점점.
날 따라 따라와 따라 따라와
어허. 오.
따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날 따라 따라와.
와우! 세 번째 손님은요. 이분은 화밤에 나오자마자 저의 꽃사슴 타이틀을 빼앗아간 저의 라이벌입니다.
어, 진짜?
꽃사슴?
어, 누구죠?
러블리 감성 보이스의 최성수 대장님! 오늘 화밤 역사상 최고의 사고를 저지르고 그냥 한 오 분 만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요. 이 어, 행운을 주기 위해서 나왔던 분인데 그때 백 점이 나와서 급하게 뛰쳐나갔던 기억이 나는데 어, 어느 자신감으로 이렇게 나오신 거죠?
응. 음. 네네네. 예. 화밤의 여왕 김수희 씨입니다.
환영합니다.
김수희 씨는요, 화밤 나올 때마다 뭐 모든 게 다 화제가 됐는데요.
네. 완벽하잖아요.
화제가 된 게 의상이에요.
아하.
너무 예뻐요, 오늘.
네.
와, 너무 예뻐요.
오늘 의상도 너무 아름다워서 한 꽃을 카네이션을 카네이션을 가져오셨는데 보통 카네이션은 있는데
눈이 향, 향기도 너무 좋아요. 네.
근데 그렇지 않아요.
네.
제가 제 남편한테 프로포즈로 카네이션 꽃을 받았어요.
예. 오.
아.
어?
그래서 너무 기가 막혀서요.
아니, 평생 엄마처럼 스승처럼 생각하겠다.
아. 아니 그러니까 엄마처럼 생각하겠다고 이렇게 준비해내는 거예요.
뭐 이런. 마지막 한 분을 모실 차례입니다. 오늘 화밤 첫 번째 생일 파티에는 화밤에서 백 점을 받으신 분들이 오셨는데 이분이 빠지면 절대 안 돼요.
네.
누구시지?
예.
점 협회 공식 회장님입니다.
예, 맞아요.
화밤 명예전당의 회장님.
네. 지금 같은 마음으로 그 조칠백 그 마일 구간을 넘기를 저희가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는
네. 아유, 아유,
어.
모든 멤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다리고 계세요.
아유, 아유.
맞아요.
그 오늘 어떻습니까? 조팔백으로 넘어갈 어떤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오늘 어, 다 같이 한번 백 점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네.
네.
오늘 꽃을 너무 예쁜 장미꽃을 들고 오셨어요.
네, 로즈, 로즈를 갖고 오셨습니다.
네. 첫 번째 생일 파티인 만큼 매 라운드마다 승리하시는 분께 저희가 엄청난 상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께 저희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다 팀 아니에요.
그러니까 팀이 아니라 개인이요? 어?
단 지잖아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어!
어머, 어떡해.
와. 나 어깨가 지금 나 무릎 여기가 결려가지고 땡땡거려.
아니, 어, 어우, 야, 야. 약 발라.
나 진짜 너무 아파.
자, 약 발라, 약.
어디, 무릎 어디?
무릎이 여기가.
뚜시! 들어가.
약 바르시면 돼요. 솔직히 얘기해. 위로 몇 살까지 가능해?
위로 서른 살까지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
야, 안 된다.
우린 양이 양이 서, 너 삼십 대야?
일곱 살. 스물일곱 살.
아, 스물일곱 살.
<laughs> 잠깐, 어, 왜 그래?
어? 아, 깜짝, 아니, 제가 아, 일곱 살 차이라는 줄 알고.
일곱 살 차이라는 줄 알았어요.
나는 일곱 살 차이인 줄 알았잖아.
두 살 차이.
아, 두 살 차이.
자, 스물하나요.
어, 누, 몇 살이요? 어, 서지호 씨가 스물하나.
스물하나.
몇 년 전에 스물한 살이었어요.
어,
<laughs>
묻지 마세요.
삐졌어요. 스물하나 삐졌어요.
좋습니다.
우리 지호 삐졌고.
그래요.
자,
연하의 남자를 불렀는데 이 노래에 대한 화답의
네.
어.
노래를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어떤.
남자는 말합니다.
어?
어? 민호 오빠 노래?
어, 잠깐만. 장민호 씨의 노래, 아, 남자는 말합니다.
아, 제, 제 노래 남자는 말합니다요?
오, 병찬 씨가.
어휴.
야, 궁금하네.
민호 오빠 노래.
자, 중요해요. 둘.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아, 이런 느낌.
하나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되게 새롭네.
사람아.
아주 신선한.
부드럽고 강렬하다.
병찬 씨, 남자는 말합니다.
백!
점수 갑니다.
백! 백! 오! 오!
어? 저는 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이제 트로트고 이제 비트로트 장르를 하잖아요.
네.
네. 그냥 잘 부르면 장르가 되는구나.
음, 진짜.
이런 마음으로.
맞.
근데 저는 약간 우리 엠씨님이 부르실 때는 진짜 진하게 한 달 여행 빡 가자 이런 느낌으로
네. 어.
네네네.
봤는데 여기는 이제 약간 일 박 이 일로 우리 저 앞에 펜션 잡고 놀러 가는 이런 느낌이었어.
아, 번개, 번개. 어.
어야, <laughs> 표현 좋네.
예.
번개 느낌.
젊은 표현. 예.
네.
나 부럽다.
어, 오늘 시작이 좋네요.
아.
그렇게 되면은 병찬 씨는 화밤에서 평균 점수 구십구 점 오 점을 획득하고 있습니다.
맞아요.